네, 이번 뉴스는 Americans pick junk food over veggie burgers. 미국 사람들이 junk food, 이 몸에 안 좋은 이제 패스트푸드 같은 것을 택한다. 무엇 대신에 over veggie burgers, 이 어, 채소로 만든 식물성 이제 어, 햄버거죠. 햄버거 이 안에 들어있는 것이 원래 고기로 만드는데 고기 대신에 다른 이제 콩이나 계란이나 이런 것을 어, 섞어서 만드는 그런 이 veggie 버거 대신에 정크푸드를 택한다. Drive across America and you will see one fast food restaurant after another. 이 미국을 이제 가로질러서 이제 운전을 해 보아라. 그러면 and you will see 보게 된다. One after another죠. 그래서 패스트푸드 레스토랑을 하나 보고 그 다음에 또 보고 사방에 이제 이 패스트푸드 레스토랑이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쭉 이제 리스트를 하죠. 이 맥도날드, 버거킹, 소닉, 타코벨, 케이에프씨, Wendy's, Hardee's, Long John Silver's, Dairy Queen, Arby's, Jack in the Box, Popeyes, Subway, Domino's Pizza, Whataburger. 이 전부 이제 그 패스트푸드 체인들입니다. 어, 이 상당 부분은 이제 한국에도 들어와 있고 아직 안 들어온 어, 체인들도 있죠. There's even a chain that's aptly named Fat Burger. 그리고 어, 심지어는 이러한 푸드 체인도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that is 그것이 aptly 아주 적절하게 이름이 붙여진 Fat Burger라고 하는 어, 그러한 체인도 있다. Though some of these fast food places now offer a few low-fat items. 비록 뭐뭐이지만 이러한 이 패스트푸드 이 장소들, 어, 상점들이 어, 지금은 offer 제공하다 a few 몇 개, 많지는 않지만 몇 개 low-fat 이 저지방, 지방이 어, 적은 그러한 어, 아이템들을 어, 소개하지만, 제공하지만 the big sales and profits are in 어, 큰 이제 매출과 어, 이윤은 어디서 오느냐? Are in hamburgers, French fries, milkshakes, fried chicken, and greasy 하면 이제 기름이 많은 피자, 피자에서 온다. 그런데 그것들이 the very things that 바로 그러한 것들이다. 어떠한 것들이냐? that가 things를 받죠. The 유에스 Surgeon General 하면 어, 큰 이제 파워 권력은 없지만 이제 대통령 직속이죠. 이제 연방 정부의 이제 어, 그 공중 보건을 대표하는 사람을 유에스 Surgeon General이라고 합니다. 상징적인 의미가 크죠. 이 사람이 말하기를 are fueling 어디에 연료를 대고 있다는 얘기는 어, 이 계속 어, 이 악화시키고 있다는 얘기죠. America's 미국의 obesity 이 비만 epidemic 그것을 이제 비만을 어, 이 워낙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전염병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이 전염병에 전염병을 아주 더 악화시키고 있는 주범이다 하는 얘기죠.
And instead of coming up with restaurants that offer nourishing, expertly prepared, low-fat meals, competitors to fast food joints seem to be serving items that are even more caloric. 뭐뭐하는 대신에 coming up with 무엇을 이제 내세워서 이제 하는 것이죠. Restaurants, 이러한 어, 이 식당들이 생기기보다는. 그런데 이, 이 어, 레스토랑들은 이 that가 이제 이, 이 레스토랑을 받죠. 이, 이 무엇을 제공하느냐, nourishing하고 영양가가 많고 expertly prepared 아주 멋들어지게 아주 전문가가 한 것처럼 준비가 되고 그리고 low fat 이 저지방의 그러한 식사를 제공하는 그러한 레스토랑을 만드는 것 대신에 competitors to fast food joints, 이 패스트푸드의 상점들, joint는 상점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패스트푸드 상점들의 그 식당들의 이 어, 거기에 대한 이 경쟁자들은 seem to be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 serving items 이러한 어, 이 아이템들을 제공한다, 서빙한다는 이제 그것을 이제 판단 얘기죠. 그런데 그 아이템들은 that are even more calorie 더 칼로리가 높은 그러한 어, 이 음식을 제공함으로써 패스트푸드에 대항한다는 얘기죠. Take Cracker Barrel, a chain of six hundred restaurants located mostly near interstate highway exits, whose founder Dan Evans died last week. 이 take 여기서는 이제 그 예를 들어보자는 얘기죠. 이 Cracker Barrel을 한번 예를 들어보자. 그런데 그것이 육백 개의 식당을 갖고 있는 체인점인데 그것이 located 대부분 mostly near interstate highway exit. 어, interstate 우리나라의 고속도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어, 아무것도 없죠. 중간에 빠져나가야 무엇이 있지. 우리 이 그 안에는 아무것도 없는 그러한 interstate, 이 계속 달리기만 한 어, 그러한 interstate 이 고속도로 이, 어, 이 exit 하면 이제 그 어, 나가는 곳이죠. 이 그렇게 나가는 곳에 딱 위치해 있는, 그렇게 해서 육백 개 정도가 있는 체인인데 그것이 어, whose founder 그 체인의 founder 이제 창시자가 그것을 처음 세운 사람이 어, 댄 에빈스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어, 지난주에 죽었다. Cracker Barrel gained a loyal following by serving tasty but fattening fare such as biscuits and gravy, muffins and country fried steak. 이 Cracker Barrel 이 체인은 gained 얻었다 a loyal following 하면 사람들이 어 이제 그 많이 그 한번 오고 또 오고 또 오고 하는 그러한 그 어 단골들이 있다는 얘기죠. loyal한 충성스러운 어 following 추종자들이 있다는 얘기는 단골들이 있는데 어떻게 얻었냐? by serving 무엇을 제공함으로써 tasty 아주 맛 있는 그러나 그것이 but fattening 아주 지방이 많아서 살이 찐다는 얘기죠. 살을 찌우는 fare는 음식, 아, 그, 이 먹거리들을 제공하는데 such as 무엇과 같은 biscuit and gravy. 이 비스켓도 어, 짜고 달고 하는 그러한 빵 종류죠. 그리고 gravy는 이제 고기에 어, 고기 같은 데다 뿌려 먹는 그러한 그 소스죠. 그리고 muffins 빵의 종류고 어, and country fried 어, 시골풍의 또 이 튀긴 스테이크 고기나 이제 그런 것을 이제 튀겨서 어, 소위 그 우리식으로 하면 그 beef 가스 어, 같은 그렇게 해서 먹죠. Some entrepreneurs have opened restaurants serving slimming broiled fish, steamed veggies, and the like. 몇몇 어, 이, 어, 이 entrepreneurs 하면 기업가 정신이 투철한 어, 아주 그 어, 기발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내세우고 어, 새롭게 뭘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have opened 열었다, 식당을 열었는데 serving 어, 제공함으로써 slimming 하면 살을 빼는 어, 살이 찌지 않는 broiled fish 이 석쇠에 구운 그러한 생선이나 steamed veggies 찐 어, 채소들 and 등등 해서 and the like 해서 어, 제공하려고 했지만 and most have gone bankrupt trying 그렇게 어, 노력을 어, 하는 어, 와중에 bankrupt 하면 이제 파산이 됐다. 장사가 거의 안 됐다는 얘기죠. That's because 왜 그러냐 하면 어, the ingredient 그 재료와 그리고 technology 기술이 to mass produce 이제 대량 생산을 하는 어, 그러한 어, 이, 이 기술과 재료가 어, 무엇을 만들기 위해서 nutritious food 이 영양가 있는 음식을 만드는 그러한 재료와 기술은 are much more costly 훨씬 더 비싸다. 그리고 and it's hard to find 어, 발견하기가 어렵다. 어, 누구를 low paid 이 어, 이 임금이 낮은 것이죠. 임금이 낮은 low paid line cooks. 이렇게 줄 서서 이 패스트푸드에 가면 이렇게 에, 이제 그 줄을 서 가지고 어 이제 그 착착 이, 이 어, 음식을 만들죠. 그러한 cooks 이 요리사들 조리사들을 구하기가 어렵다. Who can quickly prepare 빨리 준비하는 low fat 어, 저지방에 그렇지만 but yummy 맛있는 그리고 and interesting 어, 이제 그 관심을 끄는 뭐 재밌다 하기보다는 어, 좀 특이한 그런 관심을 끄는 어, 그러한 dishes 음식을 어, 빨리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을 구하기가 어렵다. And these places fail. 그리고 이러한 장소들이 어, 이제 망했다. 왜? Because although most Americans say, 대부분의 미국 사람들이 말하기를 they want lower fat meals. 그들이 어, 저, 저지방에 지방이 적은 음식을 원한다고는 말하지만 실제로는 they won't, will not이죠. Order 어, 이렇게 주문을 하지 않는다. Order them 그것들을 when they are offered. 실제 에, 이제 식당에서 그런 것을 제공했을 때 lower fat meals를 제공했을 때는 또 아, 이 주문을 안 한다는 얘기죠.
Some experts believe chains serving healthful fast food will evolve once costs come down or Americans get used to the idea of ordering and paying a bit more for a quick lentil burger and salad because instead of a cheeseburger and fries on the road. 몇몇 전문가들은 믿기를 이러한 체인들이 serving 무엇을 제공하는, 무엇을 이제 파는 healthful fast food, 건강한 패스트푸드를 제공하는 그러한 체인들이 will evolve, 결국에 어, 발달을 할 것이다, 발전을 할 것이다. 일단 once 뭐뭐 하면 cost come down, 그 비용이 떨어지고 혹은 or Americans get used to, 미국 사람들이 어디에 익숙해진다면 to the idea of ordering, 이렇게 주문을 하고 and paying a bit more for 무엇에 대해서 좀 더 돈을 더 많이 지불하는 거기에 익숙해진다면 무엇을 위해서 a quick lentil burger, lentil이 콩의 일종이죠. 그래서 콩으로 만든 버거나 혹은 and salad, 샐러드를 이제, 어, 이제 패스트푸드처럼 만들어서 어, 파는데 거기에 돈이 이제 비싸니까 그것을 기꺼이 내려고 한다. 이렇게 됐을 때에는 아마도 그러한 어, 이 어, 건강 어, 패스트푸드가 이제 성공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 lentil 버거와 샐러드를 instead of 뭐뭐 대신에 a cheeseburger나 fry 대신에 on the road, 이제 여행을 하면서 그런 것 대신에 건강식품을 사 먹게 된다면 그때는 성공할 수 있을 것이다. But so far, 그러나 실제로는 지금까지 there's little evidence, 그러한 증거가 없다는 얘기죠. Little that 어떠한 증거냐? That such a fast but light food, 빠르지만 light한 이제 그 지방이나 이런 것이 없는 light food의 그러한 트렌드, 그러한 어, 유행은 has started, 그것이 시작되었다 하는 그러한 증거는 아직도 없다 하는 얘기는 계속 사람들이 어, 기름진 어, 패스트푸드를 먹고 있다 하는 얘기죠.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